절대 행복할 수가 없어요. 안녕하세요. 세포언니 한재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결혼 생활에서 하는 실수에 대한 이야기를 좀 나누려고 해요. 왜냐면 우리가 어떤 가정생활에 문제가 발생하게 되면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모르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여러분들 잘못됐는지 궁금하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그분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제 결혼 생활이 조금 더 잘 꾸려갈 수 있도록 그런 이야기를 좀 나누고 싶어요. 다시 남편이 돌아오거나 아내가 돌아왔을 때 우리가 더 잘 살 수 있는, 또는 아무 문제가 생기지 않은 가정에서 조금 더 문제가 생기지 않고 행복할 수 있도록 가정을 꾸려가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그런 문제를 가지고 좀 들어오려고 합니다. 교만하다라는 거를 결혼 생활에서 깨우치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 또한 그랬고 많은 분들이 그러고 있다라는 걸 알아요. 상담을 하다 보면 문제를 일으킨 유책 배우자의 문제도 있지만 그 전에 간의 어떤 관계 속에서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있는데, 내가 교만해서 내가 문제를 일으키거나 아니면 내가 교만한 것을 모르고 있어서 상대방이 갈등을 겪고 있는 거를 모르거나 그 사람이 힘들어하는 부분을 전혀 이해 못하는 경우가 있다는 거죠. 이걸 제가 왜 명확하게 아냐면 제가 그런 결혼 생활을 했었기 때문에 알아요. 가정이 평안하신 분들은 그런 실수를 내가 하고 있는지 좀 점검해 볼 수 있고, 또는 그런 문제가 생겨서 힘든 일이 있는데 어디서부터 잘못됐는지 도무지 그 갈피를 못 잡는 분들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도록 그 기준을 잡거나 아니면 어느 시점부터인지를 알게 되실 수 있도록 그런 시간을 좀 갖고 싶어서 제목을 교만한 결혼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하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오늘 그 이야기를 가지고 들어왔습니다. 일단 교만하다는 게 어떤 건지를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교만하다는 건 내가 하는 것이 전적으로 옳다라는 어떤 기본적인 나만이 옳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갈 때 그것이 교만하다고 할 수 있고요. 그 옳은 걸 뛰어넘어서 저 사람이 시시해지고 나에 비해 되게 부족하다라는 느낌이 들 때가 있어요. 배우자에 대해서. 결혼을 남편분이 많이 쫓아다녀서 결혼한 경우 또는 여자분이 많이 쫓아다녀서 결혼한 경우 교만해지는 게 사실은 한쪽 배우자의 성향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사랑하고 살아야 되는 건데 내가 이렇게 결혼을 해줬으니까 이라는 마음이 들기 시작하면 그게 교만의 시작점이 됩니다. 그래서 결혼해 준 것을 떠나서 그 사람이 점점 나보다 못하고 내 기대치에 비해서 부족하다는 느낌이 자꾸 들 때 그 상대의 배우자를 존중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부잣집 아들이 아니거나 또는 생각한 것보다 능력이 없거나 내가 예상한 건 이 사람이 어느 정도 연봉을 받을 수 있다라는 확신 안에 결혼을 했고 나를 이 정도는 만족을 시켜주겠지라고 그려놓은 상이 있다거나 이랬을 때 여러분들이 그 실망감으로 인해서 그것이 꼭 내가 받아야 되는 명확한 어떤 계산적인 측면으로 생각이 드는 경우가 있어요. 내가 그래도 이 정도는 받아야 되는 건데 내가 이렇게까지 해서 결혼을 해줬고 했는데 내가 이 정도까지 내가 예상한 수치에 못 미치는 내 남편, 내 아내 또는 시댁 또는 친정 이런 거에 대한 기준으로 인해서 상대방을 무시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 무시를 받는 쪽이 무시를 당한다는 생각이 반란이 일어난다는 얘기를 제가 가끔 해요. 한쪽이 한쪽을 누르면 반드시 언젠가는 반란을 일으킨다. 그게 모든 인간관계에 적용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부부간의 경우도 반드시 반란이 일어나고요. 자식과 내 관계에서도 자식의 반란이 일어나요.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이 내 기대에 못 미치는 것, 혹시나 내가 결혼을 해준 경우 그런 생활이 시작됐을 때 내가 결혼을 하기까지의 어떤 관계 형성에서 그 관계를 결혼해서까지 가지고 오는 경우가 있어요. 네가 나 따라다녔잖아. 난 너 가라 그랬잖아. 네가 나한테 더 잘해야 돼 라는 개념을 갖고 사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결혼 생활을 하시면 안 돼요. 모든 관계가 마찬가지예요. 직원과 사장의 관계도 그렇고 아이와 엄마의 관계도 시댁 식구와의 관계 또는 친구와의 관계도 마찬가지고 제가 날 더 좋아하기 때문에 제가 나한테 더 잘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경우는 반드시 어느 시점에서 문제가 시작해요. 그래서 남편이 만약에 많이 따라다녔어요. 또는 아내가 많이 따라서 결혼을 했어요. 네가 좋다 그랬으니까 네가 더 잘해. 네가 연봉이 4천이면 내가 만족할 수 있는 억대 연봉을 가져와봐. 그걸 못하면 넌 내 기대치에 못 미치는 게 난 너 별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면 절대 행복할 수가 없어요.